네, 여러분 다음은 Z폴드3. 이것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Z플립3와 똑같이 아래는 이 제품의 컬러 색상이 나와 있고 얘는 지금 팬텀 블랙 색상이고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Oh my god, oh my god. 어떡해. 구성품은 역시나 동일하게 C2C 케이블이 들어있겠죠. 넌 저리 가고, 이 친구는 컬러가 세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 512기가 모델은 컬러가 두 가지로밖에 출시 안 하고 256기가 모델이 이제 세 가지 컬러로 출시를 하는데 팬텀 블랙, 팬텀 그린, 팬텀 실버 컬러로 출시가 됩니다. 컬러 앞에 뭐 붙이는 거 좋아하죠? 작년엔 미스틱이더니 이번엔 팬텀인가 봐요. 제가 가져온 모델은 팬텀 블랙 색상이고요. 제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분명히 Z 플립3도 그렇고 Z 폴드3도 그렇고 스펙상은 전작 모델들과 무게나 디스플레이 크기가 달라진 게 없거든요. 근데 확실히 이 무게 균형이 잡혀서 그런지 약간 가벼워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적용된 게 저는 가장 궁금했는데 얘가 화면이 켜지면 없어지나 봐요. 지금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렌즈가 있거든요. 접고 펴는 느낌은 플립3보다는 뻑뻑한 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닫힐 때 착 하고 이 소리 들리시나요? 이 소리가 참 좋네요. 열 때 약간 힘이 들어가긴 하는데 이 접었을 때 소재를 보시면 경량 알루미늄 소재로 바뀌었거든요. 이 필름 자체도 소재가 바뀌고 알루미늄도 소재가 바뀌면서 내구성을 좀 더 높였다고 해요. 이 후면의 카메라 보면은 카툭튀가 조금 있는 편인데 원래도 폴드2의 카툭튀가 좀 심했기 때문에 더 심해졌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고요. 이 친구도 카메라 렌즈가 각각 개별로 이렇게 있어서 사이사이에 먼지는 살짝 낄 것 같습니다. 제가 S21 울트라 모델 진짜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컬러였거든요. 뒷모습이 깔끔한 블랙 컬러로 떨어지는 게 오히려 전 더 고급스러워서 마음에 들었었는데 딱 그때의 느낌이 납니다. 플립과 다른 점은 이 친구는 힌지 부분이 또 유광입니다. 근데 또 뭐 안 어울리진 않아요. 왜냐하면 이 앞에 디스플레이랑 <laughs> 옆에랑 맞춘 느낌? 그리고 이 측면의 알루미늄과 후면의 알루미늄이 통일감 있는 느낌이라 전체적으로 통일감은 훨씬 있어 보이고요. 저는 힌지 부분도 알루미늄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한번 켜볼게요. 외장 메모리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다소 좀 아쉽죠. 디스플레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합니다. 6.2인치가 들어갔고 펼쳤을 땐 7.6인치 동일합니다. 오! 오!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! 이게 근데 완전히 없어졌다고는 할 수는 없네요.
아, 이거 뭐라고 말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전작은 디자인의 통일감이 아쉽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측면을 봤을 때 점점 이렇게 얇아지면서 여기 모서리 쪽은 또 오므라지면서 마감이 돼서 이렇게 딱 들었을 때 한 핸드폰을 들고 있는 것 같진 않았어요. 딱 아, 뭔가 접은 핸드폰을 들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120Hz가 적용이 되고 뭐 터치감이 좋고 해도 그립감 자체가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 보니까 한 손으로 사용할 때 약간 이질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뭔가 이 두께감이나 이런 모든 게 다 통일이 돼서 이게 그냥 하나의 핸드폰 같아요. 그래서 전혀 그냥 이거 쓸 때 약간 무게가 무거워서 그렇지 약간 무거운 핸드폰 하나 쓰는 느낌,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요. 근데 힌지 부분은 뭔가 개선됐다고는 좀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. Z 플립 3에 비해는 개선이 덜 된 느낌이 나고요. 재질이 얇은 그 UTG에서 뭔가 PET 재질로 딱 넘어간 게 만져보시는 분들은 느끼실 것 같아요. 손톱 찍어도 손톱 자국이 남을 것 같진 않은 느낌? 그 느낌이 딱 사용하면서도 납니다. 뭔가 이 말랑말랑한 느낌이 좀 덜해요. 디스플레이가 딱딱한 느낌? 접었을 때 펼쳤을 때 다 120Hz 주사율 적용이 됐고요. 확실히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적용이 된 걸 보려면 유튜브에 들어가서 통통테크를 한번 틀어봐야겠죠? 카메라가 전혀 이 화면에 개입하지 않고, 물론 가까이서 보면은 아, 이 밑에 카메라가 있구나 보이거든요. 생각보다 티가 나는데요. 어떤 화면을 틀거나 카메라를 실행할 때 전면 카메라 했을 때 나타났죠. 후면 카메라니까 없어졌죠. 이따가 제가 카메라를 전환해 볼게요. 셀피를 찍으려고 전환했을 때 이 카메라 렌즈 생긴 거 보이시죠, 지금? 그리고 다시 카메라를 돌리면 사라집니다. 영상 시청을 하거나 게임을 하거나 어떤 작업 등을 할 때 확실히 눈에 거슬리는 게 없어서 편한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제가 S펜이 지금 있진 않은데 이번 언팩에서 S펜을 지원한다고 공개가 됐어요. 물론 그거를 55,000원, S펜 프로는 121,000원 해가지고 구매를 해서 사용해야 되긴 하는데 그걸 구매하시면 이 삼성노트와 연계해서 쓰실 수 있다는 거. 펜촉을 다르게 했더라고요. 약간 둥글게 고무 재질로 해가지고 안에는 스프링 소재가 들어가서 펜이 이렇게 닿을 때마다 약간 부드럽게 눌리면서 적혀질 수 있도록 날카로웠던 S펜의 심이 변경되어서 S펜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다. 노트처럼. 확실히 노트를 출시 안 한 이유가 있었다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친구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후기 전해드려 보도록 할게요.